빌립보서 3장 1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3장 12절, 제가 가진 성경 321페이지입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 우리 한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예수께 잡힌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소설가 잭 런던이라는 분은 먼지가 되기보다는 차라리 재가 되겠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먼지와 같이 이렇게 의미 없는 삶을 살기보다는 불꽃에 태워지더라도 사랑의 불꽃을 한껏 태우고 사는 것이 좋다고 하는 의미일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께 잡힌 배 된 사랑의 포로가 되고 사랑의 눈먼 인생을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에 붙잡혀 살았던 사람들의 공통적인 고백은 참으로 허무하고 덧없는 것이 세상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솔로몬은 누구보다도 세상 부귀를 누렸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고백하기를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이런 말을 고백했습니다. 또 일본 천하의 통일을 꿈꾸었고 임진왜란을 일으켰던 풍신수길은 62세의 자신의 인생을 마감하면서 이슬처럼 떨어졌다가 이슬처럼 사라지는 것이 인생이련가, 세상 만사 모두가 일장춘몽일세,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세상을 살면서 돈, 명예, 지식, 권력에 붙잡혀 살아가다가 결국 죽음을 앞에 놓게 될 때에 그 모든 것이 헛되었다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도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세상의 것들을 붙잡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혈통을 붙잡았습니다. 부모님들이 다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인의 혈통을 자랑하였습니다. 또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초대 사울왕의 집안의 자손이었기 때문에 또 베냐민 지파에서 태어난 것을 자랑하였습니다. 히브리어를 잃어버리고 있던 그 시대에 그들은 라틴어, 헬라어 이런 것들을 사용하였지만은 오늘 바울은 모든 언어를 구상하면서 특별히 히브리어를 사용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우월감을 갖고 살았습니다. 또 율법을 엄격히 지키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얼마나 율법을 철저히 지켰는지 흠잡을 데가 없는 사람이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유대교에 대한 열심으로 교회를 핍박하고 또 그 일을 앞장서는 일에 앞장 나갔던, 율법에 붙잡혀 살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가장 학문이 높았던 가말리엘 문화에 있었던 학자였습니다. 학문으로 이야기하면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학문에 붙잡혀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에 자신이 붙잡았던 그 대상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하늘로부터 강한 빛이 비치게 되어서 잠시 동안 그의 눈이 멀게 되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 붙잡힘 당하게 되고 사랑의 눈먼 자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에 붙잡혀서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사랑의 바보가 되었습니다. 요즘도 우리 어르신들이 손자 바보들이 많아요. 그래서 손자들 이렇게 보여주느라고. 손자 밖엔 모르죠. 하나 밖엔 몰라요. 그래서 오죽하면 그 손자 보여주려면 점심 사라고까지 하겠습니까? 예. 바보들이에요. 하나밖에 모르니까 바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 붙잡혀서 바보가 되었습니다. 사흘 동안 눈이 멀고 식음을 전폐하게 될 때에 상사병을 앓게 되는 열병을 앓게 됩니다. 사랑의 눈이 멀게 되니까 전에 자신이 붙잡았던 지식과 명예와 가문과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표현에 의하면 세상에 붙잡혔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과 같이 여겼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장실에 가셔서 매일 배설을 하세요. 그런데 그 배설물이 아까워가지고 배설물을 더 봐야지 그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빨리 내려버려야지. 뒤도 돌아보지 않아요. 그래서 플러싱 해버리죠. 물로 쫙 내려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예요. 오늘 세상에 집착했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과 같이 여기고 모든 것을 다 내려버리고 이제는 예수님께만 붙잡히는 인생으로 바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그 사랑에 전율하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 전도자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에 보면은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아라비아 그 사막으로 가게 되죠. 그래 오늘 현대 신학자들은 그 아라비아 지역을 현재 페트라 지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나바테아 왕국이 있었던 그 페트라 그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작년에도 우리 성지순례 팀들이 그 페트라에 갔어요. 이제 폐허가 많이 남아 있었지만은 그 당시에는 왕의 대로를 통해서 세계 무역을 했던 그 거점이에요. 그 지나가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향신료라든지 여러 가지 이권을 챙기게 돼서 아주 부를 축적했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큰 문화의 융성을 이루게 되고, 여러분도 가보시면 그 페트라라고 하는 아주 참 대단한 문화를 이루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주님의 눈먼 자가 돼서 당대의 찬란한 문화를 이루었던 나바테아 왕국에 가서 오늘 복음을 전하게 되고 3년 후에 로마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는 사랑의 순교자가 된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은 아주 짧은 곳으로 되어 있어요. 많은 장이 아닙니다. 아주 짧은 곳입니다. 그런데 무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을 50회 이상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내들이 남편을 사랑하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이가 말이에요. 그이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 남편 꽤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남편 사랑하지 않은 사람은 그이가 말이에요. 그런 얘기 잘 안 해요. 그래서 남편 사랑하나 안 하나 그이가 말이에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했으면 그 짧은 그 빌립보서의 50회 이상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호칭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만을 사랑하는, 예수님께 붙잡힌 사랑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종, 예수님께 붙잡힌 노예라고 자신이 말할 정도로 예수님의 사랑에 붙잡힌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자신의 삶의 목적이요 의미였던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바울이 예수님께 붙잡혀서 사랑에 눈먼 사람이 되었을까요? 7절 9절에 그 이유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오늘 왜 그렇습니까? 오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내가 발견되기를 원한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세상의 가치들이 가장 귀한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될 때에 세상의 가치가 마치 배설물과 같이 여겨지게 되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그것이 가장 귀한 것임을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율법의 의로 구원함을 받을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알게 될 때에 율법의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게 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십자가에 달린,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은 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발견하게 될 때에 오늘 십자가의 의미를 알게 되고 십자가를 통해서 그 보혈의 피를 통하여 나의 죄가 씻겨지고 구원함을 얻게 되고 영원한 천국을 얻게 됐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될 때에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귀한 것임을 그가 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빠져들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주 장사의 비유를 통해서 진주 장사가 값진 진주를 발견하게 될 때에 그 진주를 얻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샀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바울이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가장 귀한 존재를 발견하게 될 때에 세상의 모든 것을 다 허비하고 오늘 주님을 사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얻게 된 것입니다.
철학자 키에르케고아라고 하는 분은 기독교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도둑이 상점에 들어와서 밍크 코트에 3천만 원이라고 그런 가격표가 있고요. 또 장난감에 3,000원이라고 붙어있는 가격표가 있는데 그 가격표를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밍크 코트가 3,000원, 장난감이 3천만 원. 의미 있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달라스에 살면서 밍크 코트 입을 새가 없어요. 무슨 가치가 있는지. 그래서 한번 그 놀스팍에 갔더니요, 추운 날 웬 백인 여자가 밍크 코트를 입고, 그 꼴불견이더라고. 그 3천만 원인지 뭐 1억인지 자랑하려고 나왔는지. 그래서 제가 보니까 꼴불견이에요. 장난감 하나 갖고 가는 게 낫지, 손주 주는 게 낫지. 그 무슨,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가치에 속고 살고 있어요. 오늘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될 때에, 오늘 십자가의 가치를 귀한 것으로 알게 될 때에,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 가장 귀한 가치를 매기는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가치란 자신의 시간과 재물을 투자할 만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돈의 가치를 둔 사람은 돈이라면은 남이 죽든지 말든지 돈을 위해 살아갑니다. 음식에 가치를 둔 사람은 아무리 먼 지역이라고 해도 식당을 찾아서 맛을 찾아서 즐기게 됩니다. 영화에 가치를 둔 사람은 아무리 시간이 바빠도 영화 감상을 위해서 시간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오늘 가치가 무엇인가에 따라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노력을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 가치를 두게 될 때에 10절 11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부활의 권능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인생의 종착역을 알게 될 때에 우리는 부활의 권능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종착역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죽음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영광스러운 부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능력은 현재의 삶의 어려움도 기쁨과 감사로 바꿔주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복음을 위해서 바울은 십자가의 고난에까지도 참여하는 삶을 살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에요. 나이도 많이 늙었고 병이 든 상태입니다. 죽음이 시시각각에 다가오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시간이 지날수록 애절하고 간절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한 몇 년 됐는 것 같아요. 76년 동안을 결혼 생활을 했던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감동적인 다큐멘터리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 그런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76년 동안 결혼 생활을 했으니 아마 100세가 다 가까이 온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틋하고 아직도 부족한 것 같아서 죽음의 강이 기다리고 있는 그곳을 건너지 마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의 사랑에 눈이 멀어서 살아왔던 인생이지만은 13절 14절에 보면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76년 결혼 생활했던 할머니가 영감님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손을 마주 잡고 그렇게 가면 얼마나 좋겠어. 참 거기서 저는 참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우리 젊은이들만 아주 손잡고 가면 멋있는 것 같았는데 100세가 다 된 쭈구렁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을 잡고 같이 갔으면 얼마나 좋겠어. 이 애틋한 것을 표현하는 것을 봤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간절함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사랑했고 이제 죽음을 앞둔 상황이지만은 오늘 더 주님을 붙잡고 싶은 것이죠. 오늘 주님에게 더욱더 집착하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더 잡고 주님을 잡고 잡고 그 주님을 더 잡기 위해서 내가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노라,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한다고 하는 것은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영국에도 에드워드 8세와 심슨 부인의 사랑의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에드워드 8세는 왕위를 받는 사람인데 그 사랑 때문에 왕권을 포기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랑을 선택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오늘 사랑의 눈이 멀게 되니까 고난도 참아내게 되고요, 순교의 자리까지 가게 되는 승리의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하게 되면 아름다운 인생을 살게 되는 것 같아요. 일제시대에 기독교를 박해했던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용도 목사님은 예수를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예수다. 우리의 신앙의 초점은 예수다. 소망도 예수요, 인내도 예수요, 기도에도 예수요, 찬송에도 예수다. 떠들어도 예수요, 잠잠해도 그저 예수뿐이다. 생시에도 예수, 꿈에도 예수, 그리고 잠꼬대도 예수다. 먹어도 예수요, 입어도 예수요, 자도 예수요, 일어나도 예수다. 오 예수는 곧 우리의 모든 것의 모든 것이요, 또 우리의 생명이다. 만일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이 생명을 잃어버리면 아무 이익이 없게 되는 것이다. 참 멋있어요. 오늘 바울은 운명적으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운명적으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예수를 만날 수가 있습니까? 오늘 운명적인 우리의 만남입니다. 베토벤은 운명이라고 하는 유명한 교향곡을 지었습니다. 그는 57세라고 하는 그다지 길지 않은 그의 인생 가운데 삶의 질병과 가난과 고독과 절망과 고뇌와 고난에 찬 슬픔의 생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때 자신의 모진 운명을 한탄하며 자살하려고까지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인류를 향한 자신의 사명을 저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내 그는 슬픈 운명을 사랑하기로 작정하게 되고 그 운명과 싸워서 고난을 승리로 승화시키는 아름다운 교향곡을 짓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운명적으로 만난 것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운데 예수를 믿었지만은 가난과 질병과 슬픔을 안고 살아가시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예수님 사랑으로 이겨낼 수 있어요. 사랑만 있다면 어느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어려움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 사랑으로 우리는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첫사랑을 가슴에 품고 사랑에 붙잡혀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살았던 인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께 붙잡힘 당하고 그 주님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아름다운 인생이었습니다. 그는 마지막 유언을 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우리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얼마나 멋있습니까? 오늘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의 인생을 후회하지 아니하고 평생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의 신앙의 골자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 붙잡히는 것이에요. 오늘 예수님께 붙잡혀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신 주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누구든지 저를 믿을 때마다 구원함을 얻어서 영원한 천국을 주신 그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의 골자입니다. 찬송가의 찬송가 중에 찬송가라고 할 수 있으면 찬송가 566장 예수 사랑하심은 이라는 찬송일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이 찬송은 1850년대에 미국에서 아주 베스트셀러로 팔렸던 소설의 내용의 일부예요. 소설의 주인공이 병들어서 매우 약해 있을 때에 주님이 자신을 사랑한다고 하는 그 사실을 알게 될 때에 큰 위로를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병들고 약해진 심령들을 동정은 할지언정 그 사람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 사람을 제외해버리는 것이 이 세상의 인심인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병들고 연약해진 우리에게도 연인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위로와 소망과 용기를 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과의 운명적인 만남을 통해서 멋진 사랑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같이 멋진 게 어디 있어요? 오늘 예수님과의 멋진 사랑의 이야기를 써내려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주님께 붙잡히십시다. 오늘 주님만을 의지하십시다. 그럴 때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바울과 같이 예수님께 붙잡혀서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